네, 그냥 가면 된다. 이 사람 등산객 같지?
네. 먼저 보내고.
안 갔겠나, 이제?
네, 갔겠죠.
가도 되겠나?
네. 아, 무서워. 와, 그거 어디, 와, 이거 어디 내려가노? 와. 아, 못 이겠더라고, 나는 그. 와, 씨, 개쫄인데, 와. 아. 기합인데, 와. 와, 무서워라. 뭐, 용락 뭐 타봤어야지, 와. 아, 같이 갑시다. 천천히 갑시다. 갑시다. 와, 따라가지 못하겠는데, 나. 와. 으아. 와, 용락 험하네. 와. 길이 있는데 갑시다, 일단. 올라가요? 와, 이 등산객도 미끄럽. 와, 진짜. 아, 요거는 꺼무는 게 않네요.
어?
꺼무는 게 않네요.
이거 날씨가 좋아가지고 괜찮다.
아, 와, 난 여기하고 처음 들어. 그게 제일 걱정되더만. 꺼무는 건 생각보다 괜찮네. 아까 연습하자는데 어디에요? 여기가 부산이 제일 험하네. 여기가 부산이 제일 험하네요.
선배님, 근데 앞에 모니터는 왜 켜놨어요? 모니터는 왜 켜놨어요? 가세요, 일단 모니터. 고프로 모니터를 요 켜놓으면 배터리가 빨리 먹잖아요.
몰라? 그거 어떻게?
이거 날 꺼드릴게요.
모른다.
저는 배터리 빨리 먹어요. 와! 와, 씨. 아, 페달 빠졌어요. 와! 우와.
아, 동호야!
왜요?
와, 씨, 저 그런 감지지 마라.
왜요?
이씨, 난 너무
좆될 뻔하니까 그렇죠.
아, 씨.
난 안 되고 싶은데, 좆될 것 같아.
또, 아.
아. 와. 와, 브레이크 안 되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요 타이어 많이 처박히나 보네요. 타이어. 아, 타이어가 많이 처박힌 흔적이 있어요. 그 아까 거기, 아까 바깥쪽으로.
요, 지금 보리. 또 많이 안
아, 맞죠. 여기는 항상 안 좋잖아요. 그때도 빵꾸 여서 놨잖아요.
천천히 가라.
이거 쏘아야 되는데.
아, 이게, 또 동양 그냥.
와, 씨. 라인 안 좋았다. 씨. 안쪽으로 탔으면. 고고고고고고고고. 왜요?
와, 틀릴 뻔했다.
영상이 다 나왔어요.
와.
아, 이건 재밌다니까. 즐겁다. 아. 와. 예, 타이어 바람이 없네. 와, 앞 타이어 바람만 있었어도 더 재밌었을 건데. 와.
아, 또 니 자전거 있어야 된다, 맞지?
와, 근데 진짜 재밌다.